네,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시장 후보 이민근입니다. 오늘은 저의 개소식이 있는 날입니다. 개소식과 중복이 돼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에게 저의 포부와 시민들을 섬기겠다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자리를 만들어주신 이병길 시장님께 감사드리고요. 또 함께하신 시민분들과 기자분들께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4년 전에 옆에 계신 윤화섭 시장님께 졌습니다. 네, 2등을 했습니다. 떨어지고 나니 굉장히 저에게는 멍하기도 하고요. 어떻게 또 다른 도약을 해야 되는지 고민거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안산을 좀 더 살폈습니다. 지금은 동네 스케치라는 25개 동에 대한 생활 밀착형 현장의 목소리를 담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느낀 것은 안산시가 성장하지 못하는 이때에 과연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시민의 뜻이 무엇입니까? 시민은 안산시를 지탱하는 주인이고요. 그 주인은 우리 행정에서 섬겨야 될 대상자입니다. 시민이 없으면 안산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지금의 행정이 과연 시민을 위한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됐고요. 그것을 제가 젊은 심장 이민근 꼭 해결해내겠습니다. 저는 청년 벤처도시 안산을 꿈꿉니다. 저희들의 후배, 자녀들이 직장 때문에 안산을 떠나는 일이 없도록 청년들의 아이디어를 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 자녀들이 정말 부모와 함께 안산을 지탱하는 동력을 만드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예전에 안산은 큰 영광된 도시였으나 지금은 인구도 감소하고 또 안산에 산다는 것이 큰 자긍심을 주지 못하는 것 같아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도 굉장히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예전에 영광된 안산을 만들겠다는 꿈과 비전을 갖고 민선 8기에 도전했습니다. 이 꿈은 저의 꿈만이 아닙니다. 안산 시민의 꿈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설계하고 함께 만들어가서 먼 훗날 평가받고 싶습니다. 그때 참 좋았다. 브라보 안산, 어게인 브라보 안산을 저는 꼭 한번 다시 세우고 싶습니다. 시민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정당, 지역, 패거리 이런 정치가 아니라 정말 안산을 누가 위하는지, 어떤 시장을 뽑아야 시가 성장하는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 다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일상에 대해서 일부분 통제에서 벗어났다고 하지만 가장 지역사회에서의 현안은 코로나에 따른 피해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제종길 후보님 말씀하신 것 같이 위원회든 저희는 TFT든 만들어서 즉각적으로 가장 먼저 소상공인과 관련된 피해를 입으신 분들에 대한 치유, 행정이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안산이 갖고 있는 가장 큰 고민, 저는 인구 감소입니다. 인구. 안산이 지금 65만 한 4천 명 정도 됩니다. 인근에 있는 화성은 87만입니다. 시흥도 52만이 됐습니다. 인구를 늘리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을 준비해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성과를 낼 수 없지만 그 중에 저는 일자리, 기업에 대한 고민과 교육에 대한 고민, 주거에 대한 고민들을 좀 더 섬세하게 중장기적으로 비전을 제시하지 않으면 안산의 인구 유출은 쉽게 막을 수 없다. 그래서 저는 인구 감소에 따른 것을 시 행정에 코로나와 관련돼서 접근과 투트랙으로 가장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된다라고 하면 이 두 분야를 적극 행정에 반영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매출에 따라서, 규모에 따라서, 사용자와 종업원 규모에 따라서 차등적인 부분은 고민하고 있으나 시 예산에 대한 한계점도 있고 여러 가지를 검토해서 이것은 접근해야 될 사항입니다. 큰 틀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으로 저희가 행정의 방향성을 잡되 세부적인 내용은 재정 여건이라든지 대상자, 어떻게 하면 차별과 관련된 부분이 발생되지 않고 균등하게 할 것이냐에 대한 것은 좀 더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상공인과 관련된 자영업자 관련된 것들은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는 가장 우선적으로 실시하겠습니다.
정확한 그 지원 액수나 수치가 안 나오네요. 다음은.
바로 옆에서 윤화섭 후보님 말씀하신 것처럼 74만, 네, 7만 원, 한 500억 정도 되는 거거든요. 500억 정도는 외형적인 빚을 내지 않고 할 수 있다는 통계적인 내용을 알고 있지만 이제 그것이 이제 시대적인 변화에 있어서 경과를 하고 있고요. 이제 새로운 민선이 시작되는 7월 1일 그 시점에서의 판단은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